광진구가 여름철 풍수해 및 폭염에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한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구성하고 15일 개소식을 열었습니다. 김선갑 광진구청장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지난해 풍수해 및 폭염 대응 추진 결과와 올해 우리 구의 수방대책 사전 준비 현황 등의 보고를 시작으로 진행됐는데요. 특히 김선갑 구청장은 광진구 내 5개 빗물펌프장 담당자와의 화상 연결을 실시하고 집중호우와 폭염 등 갑작스런 재난에도 신속하게 대응 체제를 유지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
이 컨트롤 타워를 중심으로 그런 상황이 발생이 안 되기를 바라겠지만은 발생이 됐을 때는 이 본부를 중심으로 제대로 대처를 해주시기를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. 그래서 금년에도 광진에서만큼은 단 한 건도 재난과 관련해 가지고 피해가 없기를 간곡하게 부탁과 함께 소망을 합니다.
광진구청 안전관리동 1층에 위치한 재난안전대책본부는 5월 15일부터 10월 15일까지 5개월간 운영되며 체계적인 단계별 비상근무 실시 등 24시간 운영으로 여름철 풍수해 및 폭염 대비에 만전을 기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